친구가 있다고 행복하고 친구가 없다고 불행한 거 아닙니다. 혹시나 친구가 없다고 내가 인생을 잘 못 살았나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친구가 없는 것이 더 축복이라고요. 살면서 영원한 건 없습니다. 영원한 친구 또한 있을 수 없겠지요. 세월도 흘러가고 인생도 변하는데 서로 죽고 못 살던 친구 사이 또한 변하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여러 번의 시절 인연을 만나게 됩니다. 내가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좋은 관계로 발전하는 시절 인연이 있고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좋아지기는커녕 점점 더 불편해지는 시절 인연이 있습니다. 그러니 불편한 친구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우리는 코로나가 창궐하던 시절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며 친구가 나의 일상에 그다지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이미 깨달았습니다. 오히려 적당한 거리두기를 하면서 혼자 보내는 일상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오래 만나온 친구가 불편해지는 이유와 나 자신을 1순위로 사랑하며 혼자서도 행복하게 잘 사는 방법 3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친구 관계에서 힘들어하고 불편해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로가 서로에게 촛불이 되어 친구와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긴 세월 산전수전 다 겪은 올해 80세 문턱을 넘은 어르신의 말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늙은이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에 진정한 친구는 없습니다. 학창시절 어릴 땐 싸움 잘하는 친구들이 주변에서 너도나도 친해지려는 친구였고, 어른이 되어서 사회에 나가서는 돈 많은 친구들이 주변에서 너도나도 친해지려는 친구였습니다. 그러나 친구를 비롯해 나이가 다른 지인이나 인간성 좋아 보이는 이웃이나 직장 동료나 아무리 좋은 인맥이라도 한결같은 공통점은 남 잘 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잘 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오직 내 가족뿐이에요. 그러므로 내 가족이 아닌 나를 아는 모든 사람과는 내 가족과 구분할 수 있는 분명한 선을 지켜야 하고 절대 그 선을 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간단한 인간 관계의 진리를 한 살이라도 젊을 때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의 말씀처럼 내 부모님만큼 온전히 내가 잘 되길 기도하고 항상 나를 응원해주는 친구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노인정에 간다고 한들 자랑 아니면 싸움이다 라는 참 명언 같은 말이 있습니다. 친구 관계에 얽매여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 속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나 자신입니다. 친구 관계에 매달리지 않고 혼자서도 잘 지낼 수 있는 사람만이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70대의 한 어르신께서도 이 말에 뼈저리게 공감하시고 이제 진정한 외톨이의 행복을 알게 되셨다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20년 된 친구들을 끊었습니다. 제가 70평생 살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자나깨나 사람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래된 친구가 있어야 한다. 늙으면 남편보다 친구다. 라는 말 많이 들었지만 그동안 불편함을 참고 지내왔던 친구를 정말 잘 끊었다고 생각합니다. 겉으로는 잘해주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욕하고 질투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죠. 특히 유난히 남 일에 관심이 많고 궁금해하고 말 많은 사람은 절대적으로 피해야 됩니다. 앞에서는 응원하고 성공을 바라는 말들을 하지만 뒤에선 비웃고 흉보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내가 하는 희생을 당연히 여기며 고마워할 줄 모르고 자기 자식이랑 내 자식을 비교하는 그런 친구들과 연을 끊었습니다. 이제는 이러쿵저러쿵 구설수에 휘둘리는 일도 없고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편안해지니 정신건강에도 좋네요. 취미 생활 즐기고 매일 운동하니 주변에 사람이 끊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깊은 친구는 사귀지 않으려 합니다. 억지로 인연 이어가는 것만큼 부질없고 쓸모없는 짓이 없습니다. 원래 혼자 왔다가 혼자 가는 것이 인생이니 이제 자신을 위해 살아보세요.
이처럼 모든 인간관계에서는 상대방에 대한 예의와 존중 그리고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친하려고도 하지 말고 구하려고도 하지 말고 적당한 거리를 두고 지내는 것이 오히려 서로가 잘 사는 방법 중에 하나임을 아셔야 합니다. 서로를 양초라 생각하고 지내면 너무 가까워지지도 불에 대어 상처를 입는 일도 생기지 않습니다. 20년 전 옛 시절을 추억해보면 요즘은 혼자서도 재미있게 살아갈 수 있는 즐길 거리들이 정말 많습니다. 나만의 시간이 많아지면 그만큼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깁니다.
어떤 분께서는 수요일이 되면 하루 종일 설렌다고 하십니다. 수요일 저녁마다 주민센터에서 색소폰을 배우는데 매일 조금씩 늘어가는 자신의 실력에 흐뭇함을 느낀다고 하시는데요. 또 다른 분께서는 유튜브를 보면서 평소에 안 만들어 봤던 반찬들을 만들어 보신다고 합니다. 색다른 반찬을 만들면서 재미도 느끼고 또 가족들이 맛있다고 하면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다고 하십니다. 이처럼 친구보다도 자기 자신과 가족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온 마음을 다해 집중하면서 행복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친구 없이 혼자 지내는 것이 더 좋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단지 친구가 불편해져서 필요 없어질 뿐입니다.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다라는 말과 인간은 결국 혼자다라는 말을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와 결이 맞고 가치관이 통하는 사람이 있다면 일상적인 이야기로 공감을 나누고 서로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며 친구 사이가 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친구라고 해서 꼭 서로의 마음을 다 나눠야만 진정한 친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은 누군가와 정서적인 교감을 하면서 살아가기도 하지만 때로는 온전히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찾아왔을 때 혼자여서 외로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혼자인 것에 감사하며 그 시간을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친구 사이에서도 어느 정도 선을 지키고 예의를 지키며 만나는 사이가 되어야 불편하지 않은 친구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30년 지기보다 만나면 마음이 편하고 즐거워지는 친구들을 만나세요. 인생 전반에 걸쳐서 진정한 친구는 한두 명이면 충분합니다. 나무가 자라면서 가지를 뻗어나갈수록 나무가지들은 서로 점점 더 멀어집니다. 우리도 나무와 마찬가지입니다. 저마다 다른 인생을 짊어지고 살아가기에 나와 가치관과 인생관이 맞지 않는 친구와는 세월이 흐를수록 자연스럽게 멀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나이를 먹을수록 나와 잘 맞는 사람들과 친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진정한 친구를 찾으신 명옥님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오래 묵은 친구보다 동사무소 복지관에서 함께 공부하고 운동하는 친구들을 만날 때 부담도 없고 더 즐겁습니다. 나이 먹어갈수록 친구로 지낸 기간보다 가치관이 잘 맞는지를 더 중요시하게 되더군요. 무엇보다 나와 결이 비슷한 친구들만 만나게 되죠.
20년, 30년 봐온 오래된 친구라고 그것에 엄청나게 의미를 두지 않고 친구 된 지 얼마 안 됐다고 가벼운 인간관계라고 생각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보다는 나와 가치관이 맞는 사람인지 갈등이 있어도 대화로 잘 풀어나갈 수 있는지를 보게 되더라고요. 오래된 친구 중에 어떤 친구랑 멀어졌나 생각해보니 특히 남을 험담할 때 친구가 싫어지더군요. 또 자기가 불행하다고 남도 똑같이 불행하게 만들려는 모습을 볼 때마다 친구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아쿠아로빅을 다니면서 사귀게 된 한 친구는 만날 때마다 정말 편하고 즐겁습니다. 항상 웃으며 긍정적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마음이 건강한 사람이라는 것을 지내보면서 느꼈죠. 그런 것 같아요. 긍정적인 사람은 상황이 힘들어도 유머러스하게 넘기더라고요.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걱정할 상황임에도 오히려 제가 같이 웃을 수 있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 친구가 좋아서 자주 만나다 보니 어느새 그 친구와 닮아가는 저를 보았습니다. 항상 콧노래를 흥얼거리게 됐고 가족들에게도 웃으며 친절하게 대하는 제 모습을 보고 나에게 진정 필요한 친구는 이런 친구구나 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만나면 마음이 편하고 즐거운 친구를 만나야 나에게도 서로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회에서 만난 친구보다 몇십 년 세월을 보낸 친구가 진짜 친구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친구 관계로 지냈다고 해서 지금 현재 내 옆에서 나와 함께하고 있는 친구와 가족보다 소중할까요? 물론 나와 잘 맞고 소중한 친구라면 몇 년 만에 만나더라도 그 시간은 정말로 소중하고 값질 것입니다. 아무리 20년 지기 친구라도 만나면 재미도 없고 불편하기만 하다면 한 시간 같이 있기도 고통일 것입니다. 반대로 지금 나와 잘 맞는 사람과 한 시간 대화를 한다면 그 한 시간이 30분 같이 짧게 느껴질 정도로 재밌고 아쉬운 시간이 되겠죠. 오는 사람 막지 말고 가는 사람 잡지 말라는 말처럼 나와 맞지 않아서 멀어진 친구는 그렇게 멀어지도록 놓아주세요. 그 대신 일부러 마음의 벽은 쌓지 마세요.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것은 쉽지 않을 수 있지만 처음부터 불신하고 마음의 문을 닫을 필요는 없습니다. 열린 마음과 긍정적인 태도로 다가가 보세요. 지나간 세월의 숫자로 진정한 친구를 판단하지 마세요. 지금 현재 내 옆에 함께하는 친구에게 감사하며 그 친구들과 즐겁게 인생을 살아가 보세요.
세 번째, 앞으로 남은 인생은 나 자신을 1순위로 두고 주체적으로 살아보세요. 인생은 어차피 혼자다 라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 모두는 홀로 왔다가 각자 저마다의 인생을 살고 다시 홀로 떠나게 됩니다. 인간은 혼자 있을 때야 비로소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는 말이 있지요. 대부분 사람들은 홀로 있는 것은 외롭고 외로움은 싫은 것이라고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에도 우리는 여전히 외롭습니다. 내가 몸이 아프면 다른 사람들이 위로는 해줄 수 있어도 그 고통까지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시련과 고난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겨내야 하는 것은 오직 스스로의 몫입니다. 나에게 찾아온 외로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 인생에 찾아온 고독을 인정하고 즐길 줄 아는 사람만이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외로움을 받아들일수록 나의 내면도 성장하게 됩니다. 그럼 자연히 자존감도 높아지고 남에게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닌 나만의 주체적인 인생을 살아나갈 수 있습니다. 주체적으로 산다는 것은 또 한편으로 그 누구에게도 피해주지 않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혼자 살 만큼 건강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도움을 굳이 받지 않아도 혼자서 살 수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혼자 잘 살 수 있다는 건 자신의 삶의 가치를 높이는 즐거움이자 축복인 것이지요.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나 자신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에서부터 비로소 주체적인 삶이 시작됩니다. 남들에게 휘둘리며 수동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하면 모든 관계가 달라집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삶이 안정되면 진정한 친구가 많아지고, 내 삶이 위태로우면 주위에 가식적인 친구가 많아집니다. 결국 내 삶을 잘 가꾸는 것이 제일 첫 번째입니다. 스스로 잘 지내는 것이 나와 남을 행복하게 해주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사람이 싫은 게 아니라 혼자가 더 좋을 뿐입니다. 친구는 친구일 뿐 탓할 것도 아쉬워할 것도 없습니다. 나이 들면 그냥 각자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친구뿐만 아니라 가족도 굳이 가까워지려고 노력할 필요 없고요. 외로움은 살아가면서 반드시 찾아옵니다. 이제는 인간관계나 사람에 대한 큰 기대감이나 집착이 거의 없어졌어요. 설령 실망할 일이 생겨도 뭐 다 내 맘 같을 순 없지. 저러는데 이유가 있겠지 해버립니다. 최대한 빨리 후를 털어내고 강물에 나뭇잎이 떠내려가듯 흘러가는 대로 삽니다. 인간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려고 스스로를 고통 속에 밀어넣지 마세요. 요즘 세상에 혼자여도 얼마나 재밌는 것들이 많습니까? 저는 유튜브 보면서 많은 것들을 배워요. 친구 안 만나도 운동하고, 책 읽고, 일하고 돈도 벌고, 가족과 시간 보내기, 소소한 집안일 등으로 보람차게 보낼 수 있는 일들이 많아서 시간이 부족할 정도예요. 그래서 친구들을 만날 때보다 정신적인 만족감이 훨씬 큽니다.
어르신이 실천하고 계시는 방법 말고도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또 하나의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자기 자신과의 대화하기인데요. 여기서 가장 좋은 대화 주제는 오늘도 감사하기입니다. 눈을 감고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마트에서 장을 보다 만난 이웃이 나에게 반갑게 인사해주면 친절한 이웃을 곁에 둔 것에 감사하고, 오늘도 장 보러 갈 수 있는 두 다리와 장바구니를 들 수 있는 두 팔을 가진 것에 감사할 수도 있습니다. 가족들에게 어제보다 더 맛있는 식사를 대접하고 싶어하는 자신의 따뜻한 마음에 감사할 수 있고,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마치고 잠자리에 누울 수 있는 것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감사하기를 실천하다 보면 놀라운 일들이 생깁니다. 감사하기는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과 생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는 우울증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완화시키고 나의 마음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채워줍니다. 무엇보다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고 수면의 질도 높여줘서 잠도 푹 잘 수 있게 됩니다. 긍정적인 감정을 가진 채로 잠들면 다음날 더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하기를 매일 실천하다 보면 자연스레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도 좋아집니다. 이처럼 감사하는 습관을 가지면 우리의 마음과 정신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고 더불어 우리의 삶도 더욱 풍요롭게 바뀌게 됩니다. 간혹 뉴스에서는 나이 들수록 사람들을 만나야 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 말도 물론 맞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우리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긍정적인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다만 사람들과 관계를 맺기 전에 우선 내 스스로 잘 지내는 사람이 되어야 다른 사람과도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이겠지요. 위대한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이란 자기 자신에게 만족하는 사람의 것이다라고 하였습니다. 행복은 어떻게 보면 참 간단합니다. 내가 억만금을 가졌어도 부족하다 생각하면 한없이 불행할 것이며 길을 가다 100원을 주어도 기뻐하며 만족한다면 그 자체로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행복은 내 스스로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온갖 힘든 일들을 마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믿고 의지할 사람은 나 자신밖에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은 오래 만나온 친구가 불편해지는 이유와 나 자신을 사랑하며 혼자서도 행복하게 잘 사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서로가 서로에게 촛불이 되어 친구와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30년 지기보다 만나면 마음이 편하고 즐거워지는 친구들을 만나보세요. 세 번째는 앞으로 남은 인생은 나 자신을 1순위로 두고 주체적으로 살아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그동안 불편한 친구 관계를 유지해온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분들의 행복한 인생을 응원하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